안녕하세요. 리치홈즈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대단지 일곱 세대로 분양하는 그런 단지입니다. 이 현장의 장점은 평지로 되어 있어요. 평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현동인데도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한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주변 인프라가 도보권에 이, 삼 분권에 다 있는 그런 위치예요. 시내버스 이용하실 때에도 도보 한 이, 삼 분 정도 이동하시면 시내버스 이용할 수 있는 바로 앞쪽에 위치한 단지이기 때문에 시내버스라든지 뭐 상권, 마트 이런 거 이용하실 때 굉장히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도보 이, 삼 분권에 시내버스 정류장, 편의시설, 마트라든지 상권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 현장은 총 일곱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인데요. 벙커 타입도 있으시고 지상 주차 타입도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분양가는 지금 일억이 인하되어 가지고 가성비 좋게 돌아온 그런 현장이고요. 대지는 계획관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지 크진 않지만 집이 아주 넓게 잘 나온 그런 집입니다. 대지 면적은 팔십육 점 일이 평 사용하고 있고요. 연면적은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사용하는 면적이에요. 오십육 평으로 아주 넓게 잘 나왔고요. 네, 분양가는 벙커 타입은 십억 구천만 원이고요. 지상 주차 타입은 구억 오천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 현장의 큰 장점은 거실이 두 개 있고요. 마스터룸이 두 개, 방은 세 개지만 네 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버스 정류장 도보 이, 삼 분권에 위치한 도심형 전원주택, 지금부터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네, 건물 전체적으로 보시면 브라운톤의 롱 브릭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외관이 굉장히 깔끔하면서 약간 일본식 주택 느낌 나는 그런 외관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이 집은 지상 주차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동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문이 리모컨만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리는데 안쪽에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되시면 주차 한 대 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카포트 시공하시면 비 안 맞고 이렇게 실내로 이동할 수 있게끔 시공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손님이 오시면 이렇게 대문 열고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구조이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수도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세차하시거나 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이제 현관 모습인데요. 네, 현관 전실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추가 뭐 자전거 같은 거 아이들 있으신 분들은 싱싱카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조적으로 이렇게 위쪽까지 담을 만들어 두셔가지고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실내로 진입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현관문도 튼튼하게 방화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푸시용으로 마련해 두셨고요. 옆쪽에 이렇게 우드 느낌으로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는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일반 현관문하고 틀리게 우드 느낌으로 이렇게 현관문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네, 현관 양쪽으로 지금 열 칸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네, 뒤쪽으로 삼연동 철제 중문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일 층에 들어왔는데요. 이 현장은 일 층에 마스터룸이 있어요. 바로 들어오시자마자 왼쪽 편에 마스터룸이 위치하고요. 오른편에는 손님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거실 주방이 위치하는 구조입니다. 네, 앞쪽으로 보시면 스킵 플로어 구조예요. 이렇게 두 계단 정도 내려가시면 거실이 위치하는데요. 거실 공간 보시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되니까 거실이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넓어 보이는 거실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장 시공이 굉장히 은은한 카페에 온 듯한 그런 도장으로 예쁘게 잘 시공하신 것 같고요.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층고가 높기 때문에 위쪽에 보시면 실링팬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에어컨도 두 대예요. 거실 공간, 주방 공간 방향으로 이렇게 두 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넓다 보니까 에어컨도 두 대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보시면 전면창 시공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 전면창이 바닥 아래쪽까지 시공되어 있어서 훨씬 더 예쁜 개방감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우리 집 마당이 이렇게 보이는 구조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자동 커튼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리모컨만 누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는 자동 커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다 보니까 커튼 치고 하실 때 자동 커튼 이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열고 해야지. 네, 자동 커튼이 있으니까 사용하기 편리하겠네요. 소파에 앉아서 커튼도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구조가 굉장히 편리한 것 같고요. 네, 거실 공간에도 지금 기역자 형태로 소파 놓으셨는데 큰 소파도 충분히 놓을 수 있게끔 널찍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티비 아트 월 쪽 공간 한번 보시면 네, 티비 아트 월도 같은 계열로 도장 시공 똑같이 하셔가지고 훨씬 더 개방감 있어 보이고 통일감 느껴지는 그런 아트 월 공간입니다. 큰 티비도 충분히 걸 수 있는 공간으로 잘 마련되어 있고요. 네, 앞쪽으로 이 창호도 케이스 제품의 이중 창호로 튼튼하게 잘 시공해 두셨는데요. 저는 마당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마당으로 나왔는데요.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큰 데크가 시공되어 있고요. 마당이 아무래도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아주 크진 않지만 이렇게 정원 예쁘게 이렇게 나무들 측백나무 심어진 모습입니다. 잔디 공간도 어느 정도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뭐 데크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뭐 바베큐 하시거나 하실 때에도 널찍하게 테이블 놓고 활용하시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으로 스카이 어닝 같은 거 설치하시면 이렇게 나오셔서 바베큐 하시기에는 널찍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선룸으로 꾸미시기에도 넓기 때문에 활용도가 좋아 보이는 넓은 데크 공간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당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 네, 잔디 공간도 보시면 이렇게 관리하시기 편하게 조그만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조그맣게 텃밭 정도는 할 수 있게끔 잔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예쁜 꽃나무도 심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앞쪽으로 이렇게 수도가 마련되어 있어서 잔디 공간 물 주시거나 하실 때 뭐 텃밭 하실 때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집과의 사이에 이렇게 울타리도 조적으로 시공되어 있는데요. 좀 더 아늑한 느낌이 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도심권에 위치하기 때문에 옆집이 바로 보이는 거 그런 단점은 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평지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네, 옆쪽으로 옆집과 사이에 좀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시려면 더 높게 난간 같은 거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데크 테라스와 정원 공간 살펴보셨고요. 다이닝 공간 앞쪽으로 바로 데크가 위치하기 때문에 뭐 바베큐 하시거나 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로, 이런 구조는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다이닝 공간에도 보시면 식탁 지금 육 인용 놓으셨는데 십 인용까지는 넉넉하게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식탁 등도 이렇게 예쁜 걸로 고급스럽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다이닝 공간 뒤쪽으로도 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에요. 이렇게 여시면 다 안쪽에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 디귿자로 이렇게 아일랜드 조리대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조리대 상판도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약간, 약간 대리석 무늬 같은 그런 느낌으로 세라믹으로 시공해 두셨는데 밝은 색상으로 예쁜 걸로 잘 하신 것 같습니다. 뭐 조리대 공간은 충분히 넓게 이용할 수 있는 넓은 조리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백조 제품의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면창이 일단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앞쪽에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우리 집 정원이 이렇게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환기시키거나 하실 때 굉장히 빠르게 쾌적하게 식히기 좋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조리대 공간인데요. 조리대 공간 하츠 제품의 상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매립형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이 굉장히 높게 아래쪽에도 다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이렇게 서랍형으로 준비해 두셨고요. 오른쪽에도 다 서랍형으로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또 이렇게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는데요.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 대용량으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옆쪽으로 이어지는 이게 냉장고 공간인데요. 냉장고가 이렇게 색깔 톤을 틀리게 해가지고 굉장히 포인트가 되게끔 인테리어 효과를 주신 것 같고요. 이게 터치형으로 삼성 비스포크 제품으로 냉장, 냉동, 김치냉장고 넣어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지는 옆쪽 공간에는 홈바 공간인데요. 홈바 공간도 아래 위로 다 수납장 넉넉하게 준비해드렸고요. 상판도 전부 다 세라믹으로, 미드의 공간까지 다 세라믹으로 해드렸습니다. 세라믹이 밝은 톤이니까 훨씬 더 여기 예쁜 것 같아요. 조명 받으니까 훨씬 더 예쁘고요. 이게 수납장도 이렇게 아래 위쪽으로 다 널찍하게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전부 다 이렇게 서랍형 수납장이에요. 서랍형 수납장으로 여섯 칸 넣어드렸는데 이 공간은 예쁜 그릇 같은 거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기 화이트 색상으로 예쁘게 넣어드렸고요. 아래쪽도 다 터치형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옆쪽으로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문이 예뻐요. 이렇게 미닫이형으로 안쪽에 문을 설치해 두셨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아치형으로 문을 만드셨는데 이런 공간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다 다용도실 공간인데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걸 여기서 조리할 수 있게끔 일 구짜리 쿡탑 마련해 드렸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 마련해 주셨습니다. 여기 매립형 후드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뭐 냄새가 걱정 없이 음식 하실 수 있으시고요. 옆쪽으로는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조리도 할 수 있고 뭐 간단한 빨래도 할 수 있게끔 활용 공간으로 좋으실 것 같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워시타워, 세탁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옆쪽으로는 다 수납 공간으로 채워드렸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또 방화문 설치되어 있는데요. 바로 마당과 이어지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가시면 이제 마당 공간으로 이어집니다. 네, 일 층에 거실 주방 공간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일 층에 마스터룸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여기는 일 층의 마스터룸인데요. 아무래도 여기도 일 층 마스터룸이 있으니까 부모님 생활하시기 좋게끔 널찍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창이 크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조명이 침실처럼 은은하게 예쁜 것 같아요. 주무실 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조명으로 잘 하신 것 같고요. 침대 헤드 등도 이렇게 예쁜 걸로 해두셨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템바보드로 인테리어 효과를 주셨고요. 옆쪽에 지금 침대, 큰 침대 놓으셨는데도 앞쪽, 옆쪽 공간 지금 여유로워가지고 추가 안마기 같은 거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드레스룸 들어가는 문도 이렇게 아치형으로 해두셔갖고 이렇게 예쁘게 잘 해두셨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왼쪽에는 이렇게 붙박이 형태로 수납 공간 마련해 주셨고요. 이불 같은 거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바로바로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옷 이렇게 편하게 걸 수 있게끔 잘 해두셨고요. 부모님 쓰시기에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네, 드레스룸 안쪽으로 이제 욕실이 위치하는데요. 네, 욕실 딱 들어오시면 전체적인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약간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 예쁘게 잘 해두셨고요. 네, 앞쪽으로는 아크릴 세면대 화이트 색상으로 예쁘게 제작해드렸고요. 수전도 매립형 수전으로 마련해 두셨습니다. 옆쪽에는 변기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 수건장까지 잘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조적으로 되어 있는 샤워부스 공간이에요. 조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청소하시기 편한 것 같아요. 유리가 있으면 유리 닦기 굉장히 힘든데 이런 거는 깔끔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고 해바라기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이렇게 환기창도 크니까 욕실 뭐 샤워하시거나 하실 때 문 열어두시면 환기 빠르게 되는 구조로 잘 해두신 것 같아요. 네, 마스터룸 나오시면 바로 현관 오른쪽에 위치한 손님용 욕실인데요. 손님이 이용하실 때 이렇게 보시면 문이 잘 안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같은 톤으로 잘 해두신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손님용 욕실입니다. 네, 게스트 욕실치고는 넓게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테이블형 세면대 마련해 주셨고요. 이쪽으로는 예쁜 거울과 이렇게 펜던트 조명까지 설치해 드렸습니다. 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 공간인데 수건 같은 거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게스트 욕실치고는 뭐 넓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옆쪽으로 계단실인데요. 이렇게 옆 벽면이 다 이렇게 같은 톤의 도장 시공되어 있고요. 네, 계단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원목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옆쪽에 센서등까지 되어 있어서 반려동물이나 아이들 올라가시기 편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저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계단실이 굉장히 이쁘네요. 여기 이런데 예쁜 그림 같은 거 막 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왠지 그런 미술관에 와 있는 듯한 그런 계단실 공간으로 잘 해두셨습니다. 예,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는 거실과 마스터룸 그리고 서브룸, 공용 욕실이 위치하는데요. 올라오시자마자 오른쪽에 위치한 게 마스터룸이고요. 안쪽으로 거실 미니 주방이 위치합니다. 거실부터 볼게요. 네, 거실 공간 와 굉장히 넓어요. 넓게 잘 나왔고요.
이 층에 있는 거실이니까 왠지 더 아늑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널찍한 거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층고가 이렇게 박공지붕으로 높으니까 이 층에서도 개방감을 넓게 느낄 수 있는 거실 공간 잘 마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이렇게 실링팬도 큰 걸로 잘 시공해 두셨고요. 예쁜 직부등과 간접 조명, 조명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은은하면서 카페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조명을 잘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전창도 이렇게 크게 시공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뻥 view는 아니지만 이렇게 도심 view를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거실 바닥재는 원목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소파 놓으실 공간도 보시면 큰 소파 놓으셨는데도 뭐 넉넉해요. 뒤쪽으로 이렇게 책꽂이도 놓으셨는데도 널찍하게 거실 공간 잘 나온 것 같고요. 반대편 한번 살펴보시면 반대편에 티비 거실 공간인데도 여기가 전체적인 벽면을 다 도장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빔 프로젝트 같은 거 쏘셔갖고 영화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시면 큰 티비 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어지는 주방 공간인데요. 미니 주방인데 미니 주방이 아닌 사이즈예요. 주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온 것 같고요. 주방 앞쪽으로 식탁도 이렇게 놓으셨는데 사 인용 식탁 널찍하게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이제 미니 주방 공간인데 상판은 다 세라믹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다 도장 시공된 수납 공간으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간단하게 설거지할 수 있게 이렇게 사각 싱크볼 마련해 두셨고요. 옆쪽에는 이렇게 하츠 제품의 일구 인덕션 마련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렌즈후드가 아무래도 없으니까 큰 창으로 빠르게 환기될 수 있게끔 큰 창으로 마련해 두셨습니다. 이런 공간도 다 이렇게 조적으로 되어 있어서 카페 느낌으로 이런 것도 잘 해두신 것 같아요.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지금 설치되어 있는데 큰 냉장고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큰 냉장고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냉장고 놓으실 공간 잘 마련되어 있고요. 다음에는 이 층에 위치한 마스터룸부터 보시고 서브룸 볼게요. 계단에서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위치한 마스터룸인데요. 이 마스터룸 사이즈 굉장히 커요. 지금 여기도 침대 헤드 쪽도 예쁘게 돌 공간 마련해 두셨는데요. 호텔같이 예쁜 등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큰 침대 놓으셔도 뭐 널찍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네, 옆쪽으로 반창 크게 마련해 두셔가지고요. 시원한 개방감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침대 앞쪽 공간과 옆쪽에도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네, 침대 옆쪽으로 보시면 또 화장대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화장대로 쓰셔도 되고 액세서리 장으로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앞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을 나눠 두셨어요. 이렇게 보이게끔 유리로 해주셨고요. 앞쪽엔 터치형 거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의자만 놓으시면 될 것 같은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예쁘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근데 부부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 널찍하게 드레스룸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반대편 쪽에는 이렇게 다 문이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붙박이 공간으로 이불 같은 거라든지 지저분한 짐 여기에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는 이렇게 보이는 옷 같은 거 예쁜 거 바로바로 꺼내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 이렇게 서랍형 수납장 준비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 옆쪽에도 환기창 이렇게 크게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 좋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사이즈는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스타일러까지 설치해 드렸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삼성 제품의 에어드레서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바로 유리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옷 입으시는 거 체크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이제 마스터룸 욕실입니다. 네, 이 층 마스터룸 욕실은 타일이 더 고급스럽네요. 예쁘게 큰 타일로 잘 시공해 두신 것 같고요. 네, 앞쪽으로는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매립형 수전으로 깔끔하게 해두셨습니다. 옆쪽에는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수건장도 준비되어 있고 이렇게 조명 시공까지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보시면 역시 조적으로 되어 있는 샤워부스 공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큰 욕조까지 시공되어 있는데 전체적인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 수전이나 욕, 욕실 수전들이 예뻐요. 예쁜 그레이 톤으로 예쁘게 잘 해두신 것 같고요. 벽면도 이렇게 약간 입체감이 있는 타일 하셨는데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큰 사이즈의 대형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한번 살펴보시면 환기창이 크게 준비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 좋게 되어 있고, 네, 위쪽으로도 이게 예쁜 호텔식 수건걸이도 깔끔하게 준비해 두셨습니다. 네, 나오시면 앞쪽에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이 층에서 쓰는 공용 욕실이에요. 여기도 또 타일을 틀리게 하셨네요. 여기도 여기는 그레이 톤에 약간 구름무늬 느낌 나는 이런 타일로 하셨는데 여기는 찐 그레이 톤으로 타일 색상이 틀리게 하셨고요. 앞쪽으로 환기창 크게 준비되어 있고 역시 조적으로 샤워부스 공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나오시면 세면기, 변기 설치되어 있고 수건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층에 위치한 마지막 서브룸 공간인데요. 자녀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널찍한 방 사이즈 크네요. 방 사이즈 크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역시 층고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방이 훨씬 더 개방감이 있어 보이고요. 창이 또 양쪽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 환기창과 픽스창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채광이나 뭐 이렇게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우리 집 정원도 보이고 옆쪽에 이렇게 나무도 보이는 방이기 때문에 널찍한 침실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공간으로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침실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집의 모든 공간 살펴보셨는데요. 네, 이 집은 일단 장점이 신현동에 위치한 평지 현장이에요. 신현동은 대부분 다 이렇게 고바위가 많아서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여기는 평지에 위치한 그런 현장입니다. 마스터룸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뭐 부모님 모시고 사시거나 세대 합가를 원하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이 현장은 방이 네 개가 나오는 현장이에요. 설명은 세 개 드렸지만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가벽이 설치하시면 여기를 이 층 거실을 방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방 총 네 개 필요하신 분들 좋으실 것 같고 부모님 합가나 세대 분리를 원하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습니다. 거실 두 개, 이렇게 미니 주방까지 주방 두 개 나오는 현장이기 때문에 장점이 많은 그런 현장입니다. 분양가도 지금 일억 일원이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돌아온 현장. 이 집이 궁금하시면 저 이서영 팀장한테 전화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